아, 네. 그 3편에 이어서 4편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거는 깨끗하게 찍혔네. 웬일로? 아, 이건 이거 보고 바로 읽어도 되겠다. 예. 이 정도 확장해도 읽을 수 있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721번 문제. 상당히 오르막길이네요. 오르막 커브길 우측에 공사 중 표지판이 있다. 여기 표지판 있잖아요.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이게 내가 이번에 시험 쳐보니까요. 이렇게 한 질문에 두 가지 답변하는 거, 이게 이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 내가 한 30% 밖에 안 된다 그랬는데 이게 아마 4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내가 처음에 막 할 때 모르고 그냥 하나만 썼는지도 몰라. 그래서 내가 1점이 부족해서 떨어졌는지도 몰라. 그래서 이거 잘 보시고 빨간 글씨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제 그 답변을 두 가지 다 해서 이게 맞다 그러면 이거 클릭하고 이게 맞다 그러면 이거 클릭하고 이렇게 두 개 다 해줘야 돼요. 밑에 또 번호로 이렇게 1, 2, 3, 4 있는데 그걸 해도 되고 요걸로 클릭해도 되고 이제 그래서 다 설명해 줘요. 그건 내가 뭐 할 말은 아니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722번 문제가 이렇게 표지판이 여기 있는데 가장 안전한 이때 운전은 뭐 어떻게 해야 되는가? 공사 중이므로 전방 사항을 잘 주시한다 하는 게 첫째 답 클릭. 두 번째 답, 커브길이므로 속도를 줄여서 진행한다 하는 게 두 번째 답 클릭. 이렇게 하면은 이 문제는 2점을 얻습니다. 그 다음에 720번 문제, 황색 점멸 신호의 교차로에서 지금 이 신호가 황색 점멸 신호 이제 온 교차로에서 이제 상황을 말하는 거죠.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주변 차량의 움직임에 주의하면서 서행한다. 황색 차량은 원래 정지가 아니고 서행하면서 건너가는 거잖아요. 주변 차량 움직임에 요거 이제 클릭하면 되고, 그 다음에 횡단보도를 건너는 보행자가 있는지 확인한다. 요거 이제 클릭 이렇게 하면은 요 문제는 오케이 2점을 얻습니다. 그게 <clears throat> 보자. 40 문제고 40 40분에 하니까 시간은 1분석인가? 하여튼 그렇고 40문제니까 하나가 맞으면 2점석인가 보다. 하나가 맞으면 2점. 근데 내가 어떻게 1점이 부족했을까? 하여튼 알 수 없네. 뭐 걔들만 저들이 보고 얘기해 주니 뭐 나는 1점 부족한지 뭐 0.5점 부족한지 알 수 있어야지. 자, 719번 문제. 전방 버스를 앞지르기 하고자 한다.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버스를 지금 앞지르기 해야 될 입장이야. 근데 차선이 편도 1, 2, 3, 4, 편도 4차선인데 여기도 비어 있고 여기도 비어 있어. 근데 이럴 때 내 차가 어떻게 앞지르기를 해야 되겠는가? 버스는 지금 뭔가 서서히 가고 있고, 이래서 앞지르기 해야 될 때 앞차의 좌측으로 앞지르기 한다. 이럴 때는 앞지르기는 이쪽으로 하는 법은 없는 거거든. 원래 법으로 항상 이쪽으로 좌측으로 이제 앞지르기를 해야 한다 하는 게 첫째 답변이고, 두 번째, 전방 버스가 앞지르기를 시도할 경우 동시에 앞지르기 하지 않는다. <clears throat> 앞지르기 하려고 하는데 이 버스가 원래 할아버지 면허잖아요. 꼰대가 그냥 지 잘난 척하고 또 이리로 들어오는 수가 있어. 그래서 이럴 때는 이 차를 항상 조심해야 된다. 이 차는 고장나 섰다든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앞지르기 해야 될 경우를 말하는 거죠. 718번 문제. 회전교차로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회전교차로, 이게 이제 회전교차로. 이게 옛날에 내가 시경에서 제시한 방법이 여기에 이제 적용되어 있네. 첫째 답변, 회전하는 차량이 우선이므로 진입 차량이 양보한다. 회전하는 차량이 우선이므로. 이 회전하는 차가 있을 때 여기서 진입하려 그러면 그 회전한 차가 원래 진행 주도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 그것뿐만 아니고 어떤 도로, 새 도로에서 진행하는 차 이렇게 있는데 들어가려 그러면 항상 주도권이 진행하는 차가 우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 차는 죄인이야. 들어갈 때 항상 조심하면서 들어가야 되는 그런 원리로 이 회전한 차가 여기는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내가 뭐 얘라 여기 멈춰라 하고 내가 뒷다 갔다 하다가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안 된다 이거지. 그 다음에 회전하는 차량은 진입 차량에 주의하면서 회전한다. 또 내가 회전하는 차량일 경우에는 이렇게 들어오는 차를 또 주의하면서 진입을 해야 된다 하는 게 답변이고요. 717번 문제.
이렇게 쉬운 문제는 사실 잘 안 나와요. 그거 가면 알쏭한 게 듣도 보도 못하던 문제 나와요. 여기 지금 이런 거는 내가 이번에 시험 볼 때 하나도 안 나왔던 문제예요. 자, 717번 고갯마루 부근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고갯마루, 이거 이 고갯마루에 대해서 내가 여러 개, 한 세 개인가 네 개가 나왔더라고. 상당히 상당히 아리송했어요. 고갯마루에서. 이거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개 다 읽어보니까 두 개 택하라 그러는데 정말 알쏭달쏭하더라고. 여기서 한번 봅시다. 답변. 무단횡단하는 사람 등이 있을 수 있으므로 주의하면서 주행한다. 이 횡단 고갯마루는 이렇게 올라오면서 앞이 안 보이는 상태에서 올라와요. 그러면 요서 사람이 획 지나가려고 그러면 굉장히 위험하죠. 그래서 무단횡단하는 사람을 주의하라 돼 있고, 근데 이거는 안 나왔던 문제네, 내한테 이번 할 때는. 그 다음에 두 번째 답변, 급커브와 연결된 구간이므로 속도를 줄여서 주행한다. 급커브, 이게 이제 커브로 돌아가는 커브, 이제, 여기 커브는 커브네. 그 이제 커브를 주의하라 돼 있고, 다음 문제, 요거는 이제 밑에 거를 먼저 읽고 해야 되는데, 밑에 거를 내 책에서 읽을게요. 왔다 갔다 하느니. 717번 문제, 703, 710, 717번이, 여기 있다. 717번, 위에 있는데, 717이 아니지. 요건 716번이지. 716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밑에 가면 있어요. 근데 그냥 왔다 갔다 하느니, 다음과 같은 도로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이와 같은 도로 상황에서 첫째 답변, 중앙선이 황색 실선 구간이므로, 이 중앙선이 황색 실선 구간, 이거는 넘으면 안 되는 사망의 선이잖아요. 그래서 이 선의 운전자는 이 선이 굉장히 무서운 선이야. 그렇게 중앙선이 황색 실선 구간이므로 이 운전자에게 공포를 주는 선이다 이거지. 그러므로 앞지르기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이 차는 앞지르기 하고 있네. 근데 나는 하면 안 돼. 그 법으로는 그렇다는 거지. 그리고 두 번째 답변, 전방 우측에 세워진 차량이 언제 출발할지 알 수 없으므로 주의하면서 운전한다. 이 차가 하나 서 있으니까 이 차도 앞지르기 하는데, 이 차가 또 내가 가려고 그러니까 또 갑자기 출발해 가지고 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이 차를 그냥 항상 눈여겨서 째려보면서 이제 진행해야 된다 하는 것이 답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clears throat> 조금 줄여야 되겠네. 아이, 앞글씨가 안 보이는구나. 앞글씨가 안 보일 때 내가 읽어드리면 돼. 앞글씨는 요게 이제 715번 문제거든요. 715번 문제. 다음 상황에서 시내버스가 출발하지 않을 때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버스가 이제 사람 태우고 간다고 서 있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하는 게 질문인데, 요게 지금 글씨가 안 나와서 내가 내 책 보고 읽어 드릴게요. 첫째 답변, 정지 상태에서 고개를 돌려 뒤따르는 차량이 진행해 오는지 확인한다. 여기 갈 때 그냥 냈다 깔아 이렇게 갈 수 없고, 여기서 이 차선에 들어오는 차를 이제 뒤로 봐가면서 이제 가야 된다 하는 게 첫째 답변이고, 둘째 답변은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고 후사경을 보면서 안전을 확인한 후 차로 변경한다. 좌측 이게. 근데 이렇게 쉬운 문제는 하나도 안 나왔더라고. 이런 건 다 문제가 쉽네. 아, 내가 이거 시험 딱 보러 가니까 만만하더라고. 쉬운 게 이거 이러다가 100점 맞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웬걸? <laughs> 1점이 부족해서 낙방했다니까요. 자, 그러면 여기 14번 문제입니다. 14번 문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Y자형이라고, 여기 Y자형 교차로에서 좌회전해야 하는 경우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여기 이제 여기 가서 이렇게 요리 가고 요리 가고 찢어지는 Y자형이거든요. 그래서 답변을 보면 교차로의 요 답변, 교차로에 이르기 전 30m 이상의 지점에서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고 작동을 한다. 요 가서 이제 요렇게 좀 가야 되기 때문에 30m 전방부터 깜빡깜빡 지시등을 켜라. 둘째 답, 좌측 방향 지시등 작동과 함께 주변 상황을 충분히 살펴 안전을 확인한 후 통과한다. 이거 이제 답변이죠. 그 다음 이건 화면이 그런 대로 뭐 그냥 깨끗하게 나온 편이죠. 그죠? 자, 이게 몇 번 문제냐 하면은 713번 문제입니다. 문제 다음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상황에서 첫째 답변, 반대편 앞지르기 중인 차량이 통과한 후 우측의 보행자에 주의하면서, 우측에 있는 보행자에 주의하면서 커브길을 주행한다. 이 뭐 어두침침하니 뭐 이거 어떻게 된 판이야? 이거 밤인가? 하여튼 요거 이제 그게 첫째 답변이고, 두 번째 답변은 반대편 앞지르기 중인 차량이 안전하게 앞지르기 할 수 있도록 속도를 줄여서 주행한다. 반대편, 이거 상당히 이제 왕복 2차선밖에 안 되는 도로네요. 이럴 때 이제 상당히 조심해야 되거든요. 반대편 차를 잘 봐야 된다. 이거죠. 반대편 잘 보고 하는 운전을 가지고 방어운전이거든요. 방어운전. 예, 운전은 방어운전도 잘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술 먹고 술 취한 차를 딱 그런 것도 알아볼 줄 알아야 되고, 요거 이제 문제는 요 밑에 다음 페이지에 있는데, 문제를 제가 읽어 드릴게요. 요게 712번 문제인데, 문제가 다음과 같은 지방도로를 주행하고 있다. 지금 현재 지방도로를 주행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돼 있는데, 첫 번째 답변이 언제든지 정지할 수 있는 속도로 주행한다. 차도 막 나오고 뭐 저 차 가고 뭐 상당히 상태가 안 좋네요. 그래서 항상 정지할 수 있는 속도로 가라. 두 번째 답변, 전방 우측 도로에서 차량 진입이 예상되므로, 지금 서 있지만 혹시 톡 튀어나올 수도 있어. 그래서 예상되므로 속도를 줄이는 등 후속 차량에도 이에 대비토록 한다. 이것만 또 볼 게 아니라 또 뒤에 내 차 뒤에 차 오는 것도 또 조심해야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음 창을 볼게요. 자, 조금 좀 띄었네. 하나가 문제집이 안 올라왔나? 이것도 뭐 그런 대로 그냥 글씨라 읽을 만한가? 702번 문제는 저 뒤에 있는 거고 701번 문제만 봅시다. 조금 희미하네. 701번 문제. 다음 상황에서 우회전하는 경우 만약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예. 뭐가 이렇게 복잡한 거? 레미콜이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답변 첫 번째, 전방 우측에 주차된 차량의 출발에 대비하여야 한다. 이 우측 차량 이게 지금 서 있지만은 톡 튀어나올 수 있다. 그 이제 해야 되고, 두 번째, 전방 우측에 보행자가 갑자기 뛰어나올 것에 대비해야 된다. 우측에 보행자가 뛰어나올 수 있다. 이 횡단보도니까 이제 그것을 설명하고 있고. 근데 이렇게 쉬운 문제는 한 개도 안 나왔었어요. 나올 때는 얘들이 상당히 어려운 문제만 싹 골라가지고 아리까리하게 고갯마루에 대한 문제가 많이 나왔는데 여기는 뭐 아까 하나밖에 없네. 자, 700번 문제. 내 차 앞에 무단 횡단하는 보행자가 있다. 막 사람이 막 들어오고 있잖아요. 자, 이럴 때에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첫 번째, 일시정지하여 횡단하는 보행자를 보호한다. 횡단하는 사람이 잘 건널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답변이고, 두 번째, 비상점멸등을 켜서 뒷차에게 위험성 사항을 알려준다. 내 차가 비상등을 깜빡깜빡 해줘야 뒷차는 내 차 때문에 앞을 못 보니까 뒷차가 내 차가 잘 안 간다 해서 그냥 성질 나가지고 획하니 가다 뒷차가 사람 칠 수 있으니까 그것도 뒷차에게 점멸등을 켜가지고 신호를 보내줘라. 이제 이런 내용이지요. 699번 문제. 전방에 공사 중인 차로로 주행하고 있다. 현재 전방에 공사를 하고 있다고 돼 있어요. 다음 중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예, 다음 중 첫 번째 답변, 좌측 방향 지시기를 작동하면서 좌측 차로로 안전하게 차로 변경을 한다. 공사 중이니까 이리 들어가긴 들어가야 돼. 근데 차가 막 나오고 있어. 그래서 깜빡이 켜고 이제 지금 얘기한 대로 하라. 두 번째 답, 좌측 차로가 정체 중인 경우 진행하는 차로에 일시정지한다. 이 막 이렇게 정체되어 있는데 빵빵빵 내가 들어가야 돼. 이 앞에 공사하니까 하면서 이렇게 할 수 없다 이거예요. 이 차가 다 순환하게 좌측에 있는 차가 진행하도록 내 차는 여기서 서서 기다려줘야 된다 이 말이죠. 698번. 하여튼 이렇게 쉬운 문제는 안 나왔어요. 몰라. 앞으로 나올라 몰라도. 699번 문제. 699번 문제는 지금 했잖아. 했고, 698번 문제.
좀 확대해 볼까? 잘 안 보여. 교차로에서 우회전하려고 한다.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이 교차로가 뭐 이게 잘 보이질 않네. 예. 아무튼 여기서 지금 우회전해야 될 입장이에요. 첫째 답, 보도에 있는 보행자에 주의하면서 서행으로 우회전한다. 또 두 번째 답, 반대편에서 좌회전하고 있는 차량에 주의하면서 우회전한다. 반대편에 오는 차도 주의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698 지나고 697인데 질문이 요 밑에 좌측에 있거든. 내가 읽어드릴게요. 697번 문제. 교차로, 회전교차로에 진입하고 있다. 현재 회전교차로, 이렇게 회전교차로인가? 아, 이거 뺑뺑 도는 회전교차로구나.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첫째 답은 좌측에서 회전하는 차량이 우선이므로 회전 차량이 통과한 후에 진입한다. 아까와 같은 얘기지. 이 차가 먼저 우선권이 있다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고, 두 번째 답은 일시정지 후 안전을 확인하면서 진입한다. 일시정지 해가지고 진입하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다음에 이쪽 페이지로 들어가서 이게 책이 이렇게 꺾여 가지고 사진이 가뜩이나 잘 안 찍혔어. 차라리 이렇게 놓고 보는 게 낫겠다. 696번 문제인데, 여기도 교차로 문제. 교차로 문제가 원래 제일 많은 건데, 내가 이번에 시험 볼 때는 교차로 문제가 별로 안 나오고, 산마루 오르막길 다 올라가서 어떡할 거냐, 그 문제가 하여튼 많이 나왔어요. 네 문제인가 세 문제인가. 잔소리 그만두고 696번 문제. 교차로에 진입하기 전에 황색 신호로 바뀌었다. 교차로에 진입하기 전에 황색으로 바뀌었어. 이런 일이 많지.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첫째는 정지선 또는 황색 횡단보도 직전에 정지한다. 횡단보도 보면 이렇게 점이 정지하는 선이 있잖아요. 그게 정지하라 돼 있고, 앞에 있는 자전거나 횡단하려는 보행자에게 유의한다. 자전거 있나 여기? 자전거, 여기 자전거인가 보네. 횡단보도 하는 거 굉장히 위험하죠. 이거 이제 주의하라고 돼 있고, 그 다음 문제 좀 줄이지 뭐. 696번 문제인데, 혼잡한 교차로에서 직진할 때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직진할 때 혼잡한가 여기? 이럴 때 두 가지를 적으라 했는데, 교차로 안에서 정지, 첫 번째 답입니다. 교차로 안에서 정지할 우려가 있을 때에는 녹색 신호일지라도 파란불이라도 교차로에 진입하지 않는다. 교차로 안에서 정지할 우려가 있을 때에, 이게 <clears throat> 이 설명 참 잘했네. 이게 이런 경우에 차 요 앞에 뭐 맥히면 어때? 내 차는 갖다 그 꽁무니 갖다 붙여. 아주 파란불이잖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된 차 많이 봤는데 따귀를 막 때리고 싶더라고. 이 차가 이 교차로에 들어가 가지고 다 빠져나갈 수 있는 상황, 이 파란불이 곧 끝나면은 그래서 그 공간을 비워줘야 돼요. 이거를요. 이런 경우는 실제로 내가 많이 보거든요. 이거 정말 이거 설명 잘했어. 근데 그거 끼어드는 놈들 내가 막 따귀 패고 싶다고 내가 저 마트에 가다 보면 많이 그런 거 많이 보는데, 답변, 정지선, 정지선 또는 횡단보도 직전에 정지한다. 정지선이나 횡단보도 직전에 정지해야 되고, 두 번째 답은 앞에 있는 자전거나 횡단하는 보행자의 유의를 한다. 이거 꼭 정말 운전하게 되면 여러분 꼭 지켜야 됩니다. 내가 그런 거 많이 봤어요. 조금 더 줄일까? 이렇게 여기 놨다 차라리. 이게 내가 설명을 앞차로 좌회전, 혼잡한 교차로에서 앞차를 따라 좌회전.
앞차를 따라 좌회전. 이거 아닌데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왔지? 설명했잖아. 아, 벌써 이렇게 많이 올랐네. 694번 문제입니다. 이게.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앞차를 따라 좌회전해야 될 입장이다. 그러한 중이다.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예, 그런 경우 많이 있거든요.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여기서 답변이 첫째 답변, 앞차가 급정지할 수 있으므로 서행한다. 앞차가, 그거는 뭐 항상 있을 수 있는 일이고, 두 번째 답변, 교차로 부근에 보행자가 있을 수 있으므로 안전을 확인하여 진행한다. 보행자가 항상 툭 튀어나올 수 있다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고, 진행이 빠르네. 많이 올라갔네. 693번 문제. 다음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예. 여기에서 버스도 있고 뭐 이제 복잡한 도시 도로죠. 그런데다가 또 길도 좁네. 예, 굉장히 위험하죠. 첫째 답변, 반대편 버스에서 내린 승객이 버스 앞으로 튀어나올 가능성이 있으므로 속도를 줄인다. 버스가 서 있고 이 차는 뭐 나올까 말까 하고 내 차는 들어가야 되고, 이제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여기서 사고 제일 많이 나요, 사실은. 이거 답변 참 잘 나왔어. 여기서 항상 사람이 튀어나올 수 있는 거야. 자, 두 번째 답변, 반대편 버스가 갑자기 출발할 경우, 택시가 중앙선을 넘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주의한다. 이렇게 되었는데 <laughs> 버스가 굉장히 횡 하고 갑자기 출발하면 택시는 먼저 가겠다고 이리로 넘어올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 택시를 굉장히 주의해야 된다. 이거 상당히 위험한, 실제로 이거 위험한 상황이야. 요거는 문제가 이제 뒤에 있고, 요 답이 있습니다. 692번 문제. 다음 이제 이와 같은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 근데 첫 번째 답변, 우측 전방에 승용차 옆을 지날 때 차 문을 열고 나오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므로 서행한다. 차문을 <laughs> 열고 요 차 뒤에 있으니까 뒤에 차 안 온가 보다고 차문을 확 열면은 내 차 지나가다가 이제 작살나지. 그래서 그걸 주의해야 된다. 나와있고 둘째 답변. 둘째 답변. 좌우측 보도 위에서 보행자가 튀어나올 수 있으므로 속도를 줄인다. 이거 상당히 길이 좁고 말이지. 예, 보행자가 튀어나올 수 있다 하는 것. 시간이 거의 30분 가까이 됐네. 그래서 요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 또 한 창을 더 만들게요. 하여튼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좀 최소한 제가 올린 거라도 많이 외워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